지금 저희 어디 가고 있어요?
저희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.
아, 너무 배고파요.
제가 찾은 식당인데 맛없으면 백방 욕한다?
거기 뭐 팔아요?
<laughs> 아, 뭐 이런 데 왔냐면서.
<laughs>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무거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리가 태국 음식점 처음 왔어요. 우리 호텔에 방 놔두고 우리가 오늘 첫 끼를 먹으러 왔는데, 맞죠?
네.
우리가 뭐 무슨 음식인지 모르고 이호기가 추천한 음식인데 그게 브레이크 타임 돼서 문 닫아가 아쉽죠.
아, 맞아요. 너무 아쉽다.
전 저렴하고 맛있는 집을 얘기했는데 어쩔 수
브레이크 타임.
저렴하고 맛있는지는 몰라.
있겠어요?
안 먹었으니까.
아, 맛있는지는 모르지만 진짜 좋았겠죠?
많이 몰라. 저렴한지도 몰라. 안 가봤잖아.
아,
그러니까 몰라. 그렇지만 이제 우리 여기 어떻게 있죠? 테트파이? 와, 이 메뉴판이 장난이 아니네. 1번부터 이 메뉴가 134번까지 있어요. 야, 이게 다 감당이 된다고.
이게 다 요리가 되나?
아, 엄청난데. 일단 시켜볼게요.
This one? This homemade. <laughs> 아, 이거 <laughs> 스프링 롤 튀김 먹으래요.
아, 무슨
튀김 이거 먹으래요.
No. No 튀김.
찍어놔야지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처음 이제 제가 가려고 했던 집 못 가고 근처에 또 괜찮은 집 왔잖아요.
그러니까 원래 본인이 가려고 항상 문 닫잖아. 그렇지?
그건 인정.
그래갖고 또 문 닫아 딴 데 왔잖아, 맞지?
맞아.
원래 똑바로 안 가보는데.
아, 이래도 좋은 줄 알았으면 됐지.
아, 그런가? 아, 그러면 또 우리가 또 먹어봐야지.
네.
뭐 시켰지? 이게?
이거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러고 스파게티 시키겠다 해가지고.
이게 스파게티야?
네, 해산물 들어간 스파게티고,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태국의 대표 음식 팟타이랑 똠양꿍 시켜봤어요.
아. 여기, 아, 그런가? 아, 스파게티인데 비주얼이 스파게티, 우리가 먹던 그런 느낌의 스파게티가 아닌데.
네. 그럼 어떤 비주얼을 드셨는데?
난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. 오징어 볶음 느낌의 그냥 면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인데?
그럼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먹어볼까?
어때요?
맛있다. 오징어 볶음의 그 소스 같은 느낌 맛이 난다.
오징어 볶음이요?
오징어 있잖아, 우리가. 조림. 똑같네.
아,
그거에다가 이거 그냥 스파게티 면면이 같은 해물이 들어가서 그런 거지.
그럼 오징어 볶음에 소면 담근 그 맛이에요?
그 맛인데, 그거보다 조금 연한데, 이 약간 박하향 같은 맛이 나는데.
지금 당근이에요. 자꾸 맛이 난다고.
한 맛이 나네. 뭐, 이게,
그래도 맛이 괜찮아요?
조금 뒤끝이 맵네.
원래 태국 음식이 좀 맵대요.
흰색 브로콜리, 뭐,
아, 재료별로 맛보실 거예요?
맛있네.
그러면 브로콜리에, 근데 새우 진짜 통하다.
그리고, 와, 이게 한 8,000원 정도인데, 베트남에 비하면 비싼데, 맛이 괜찮아.
새우가 살아있어.
아, 나 이미 달 줄 알았어. <laughs>
맨날 살아있어. 살아있어, 살아있어.
살아있어.
정확했어.
살이 보슬보슬하게 이게 씹히는 맛이 생생해.
궁금한 거 있어. 이거 이상한 거 있어. 장식인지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이상한 거 있어요.
이거 뭐 포도
포도 안 익기 전에 상태 같은데 몰라요.
한 거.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맞나?
일단 먹어요.
<laughs>
먹는 거 아닌가 봐.
장식이었던 걸로.
아, 야가 그거다.
박하 맛. 아, 그래요?
조금 매콤하니까 한국 사람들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.
근데 왜 자꾸 먹어요? 저희도 같이 먹어야 되는데.
아, 그런가? 아, 맛있어. 한 번 더 먹어보자. 일단 만들까?
네.
어? 진짜 맛있다.
아까 제가 치킨 들어간 팟타이를 해달라고 했거든요.
일단
이 뭐 태국의 어떤 음식이죠?
태국의 대표 음식?
우리나라 지금 뭐죠?
비빔밥? 아, 맞아요.
비빔밥이요?
맞아. 국가적인 음식이에요.
비빔밥, 아, 그렇구나.
국가에서 장려해서 만든 음식이라 하더라고요.
아, 여기도 면이 있네.
쌀 뭔가 장려시키려고.
쌀? 우리도 쌀.
쌀 소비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만든 메뉴인데 대표 음식이 됐대요.
아, 그래?
네.
이게
이게
다네.
안에
이거는 아까하고 다르게 단맛 위주고 옆에 견과류가 있으니까 같이 가니까 이 뭐죠, 땅콩의 맛이 더 많이 느껴.
원래 고소한 맛이라고 했어요.
그 맛이 나네. 어린이 입맛 좋아할 느낌이네. 그러면 이게 라임?
라임.
라임이 좀
맞아, 상큼하게 좀 뿌려줘야 돼요.
이래 하면 새콤새콤 하겠죠?
너무 뿌린 부위만 먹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네.
<laughs> 너무 뿌리고 버무리지도 않고 그냥 먹었어요.
아까 전에 그 단맛이 없었어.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먹으면 안 되고. 맛은 맛있어요. 맛있네. 너 혼자 다 먹어도 되겠네.
아, 그럼 그러기 전에 빨리 다음 거 드세요. 해산물 들어간 똠양꿍이에요. 여기 덜어 드시면 됩니다.
아, 그래요? 네.
네, 그냥 드시지 마세요.
아, 더럽게 그냥 먹지 말고 그냥 들어 먹으라는 거죠. 와, 이거 뭐, 와, 이게 비주얼이.
좀 저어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우와, 우와, 이거 뭐야?
이게 왜 꽁냥국이에요? 꽁냥꽁냥해서.
토마토랑 들어가서 엄청 새콤하다고 했어요.
그래서 토마토 베이스와, 이거는, 아, 그거네. 좀 맛내는 그거, 향신료.
레몬그라스 들어가 있어요.
그거 있고.
버섯이랑.
요렇게 해서 일단 국물 베이스는 맛을 봐야 되겠죠.
토마토에 좀 상큼한 그런 맛은 없어요?
고수가 들어가 있어서 고수 맛이 좀 나면서 맛은 토마토 베이스에서 토마토의 그 맛과 토마토 스파게티를 국물에 태워서 그거를 좀 진하게 우린 맛 같은 맛.
아, 진짜요?
잠깐만, 내 입은 다 맞죠?
이렇게 입에는 맞아요?
<laughs> 진짜. 토마토가 원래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익혀서 먹는 게 그 피부 미백 하잖아요, 맞죠? 얼굴이 자꾸 커지고 있어, 다. 많이 먹어야 나아진다는 속설이.
많이 드세요.
그리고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
살아있다. 신무도 눈 떴다. <laughs>
해산물 나오면 무조건 살아있어.
살아있어. 이렇게 세 개 중에 제일 맛있는 거 하나 골라주세요.
야, 태국 와서 첫 끼 먹는데 가장 맛있는 거 이거.
Best one. 진짜요?
똠양꿍.
분명 제일 반응이 안 좋았는데.
이 맛은 오징어 두루치기에 먹었던 그 소스 베이스의 맛은 좀 매콤한 맛이고, 얘 맛은 그 단맛의 베이스의 맛은 애기들 먹는 그 맛이고, 어떻게 보면 이 친구의 맛이 토마토의 그 향과 아까 이제 고수의 향이 같이 느껴지면서 이 맥주를 마실 때 더 좋네. 이 친구가 괜찮아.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. 맵고 단 거 먹고 썩고, 맵고 단 거 먹고 썩고, 맵고 단 거 먹고 썩고. 왜냐 우리가 너무 단 것만 먹어도 맛을 물려서 못 먹는데, 그런 거 할 때 단 거 먹었을 때 매콤한 거 먹고 이 매콤한 거를 얘가 좀 잡아주고, 그렇게 먹는 게 딱 맞을 것 같아요. 여러분 태국 오시면 음식점에 요 메뉴들이 있으면 한 번씩 시켜 먹어보세요. 얘는 태국 정통 음식이 아니고 이 친구가 정통 음식이라고 하니,
그럼 이 집 추천합니다. 맨날 이멘트 하시잖아요. 마지막 마무리. 아니에요?
이 집은 딴 집 거 못 먹어봐서 추천 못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음에 다른 집 먹어보고 한번 추천해볼게요. 그 집하고 이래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.
아주 솔직하다. 솔직히 리뷰다.
좀 리얼합니다. 먹어보면 무조건 이해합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좀만 해주세요. 다음 또 먹어볼 테니까.